제가 첫날은 종합 이 위 했습니다. 어제는 사 위로 내려앉고 오늘은 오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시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주당 같고 민주당은 국힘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가슴이 미어지는데요. 우리 민주당의 강점인 민주당의 민주가 없고 다양성이 상실되고 역동성이 없어진 점을 지적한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제가 어제 부산 당원대회에서 우리 당원들에 대해서 강성, 소수 극렬 당원들에 대해서 한마디 했는데, 오늘 충남 당원대회에서 우리 존경하는 정봉주 최고위원 후보께서 저보고 사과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죄송합니다만 여기 앉아 계신 김두관 후보께서 어제 부산에서 분열적 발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개딸에게 점령됐다. 저는 김두관 후보께 평소 존경하는 선배이지만 요구합니다. 그 말씀 철회하시고 사과하셔야 합니다.
그 정도 반대 목소리도 수용 못하는 더불어민주당이 아니지 않습니까? 옛날에 북한하고 대결해야 하니까 유신체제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 뭐가 다릅니까? 탄핵이 우선이니까 당내 다른 목소리는 필요 없다. 이거는 전체주의 사고입니다. 다른 목소리, 다른 차이를 인정하지 않는 우리 당은 미래가 있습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우리 당에? 더불어민주당은 자랑스럽게 세 번의 민주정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민주정부를 통해서 국정을 책임졌던 당입니다. 다른 목소리 허용하지 못한다고요? 어떻게 그렇게 해서 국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까? 왜 항간에 당신 필패, 민심 필승 이야기가 나옵니까? 윤석열 정부가 지금 국정을 엉망으로 하고 있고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 정권에 대해서 이미 평가가 끝났는데 왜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십일 퍼센트나 적게 나오는 거예요? 돌아보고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 국민을 섬기면서 함께해야 합니다.
시대는 변했습니다. 개딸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은 시대의 변화를 읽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직접 민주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지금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 열성 권리당원을 믿습니다. 다시 저에게 반격의 기회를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첫날은 종합 이 위 했습니다. 어제는 사 위로 내려왔고 오늘은 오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충북에서 마지노선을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지원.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